네, 어, 오늘은 미운 오리 새끼, 미운 오리 새끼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 건데요. 어, 안데르센 동화 아시죠? 어, 너무 못생겨서 음, 가족들이나 어, 가족들에게 어, 천대를 받던 미운 오리 새끼가 나중엔 자신이 백조라는 사실을 알고 어, 본인의 정체성을 찾아가면서 네, 결국에는 이제 백조로 변신한다는, 화려하게 어, 본인의 어, 정체성을 찾아간다는 얘기인데, 어, 사람들은 어렸을 때 어, 부모님의 사랑을 대부분 글쎄요, 어, 제대로 받고 살면 그게 이제 최상이지만 대부분은 부모님이 사랑을 주셨던 아니면은 실제로 사랑을 못 받았던 늘 사랑에 갈구하는 어, 동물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면 애정 결핍이라는 건 어, 채워도 끝이 없는 게 아닐까 어, 생각합니다. 어, 저도 사실 미운 오리 새끼 중 <laughs> 하나였습니다. 어, 어, 형제 자매가 좀 많았는데 제가 다른 형제들에 비해서 유독 좀, 좀 특이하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그 이유를 이제 제 사주를 공부하다 보니까 왜 그랬는지 이해가 되면서 음, 사실은 사주를 공부하기 전에 삼십 대 중반부터 이제 자아찾기에 대한 공부를 좀 많이 했어요. 한 오, 육 년 이런저런 공부도 하고, 어, 그러면서 결국에는 인생이라는 건 내가 내 스스로 쓰지 않으면 어, 누구의 도움이나 위로도 도움이 안 된다는 사실을 그때 알았고요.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본인이 미운 오리 새끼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어, 사신다면 혹시 내가 백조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한 번은 해보시라는 거예요. 아직 자기의 진정한 어떤 껍데기 벗기를 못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미운 오리 새끼면 어때요? 있는 그대로 자신을 일단 인정하는 거기서부터 시작하시고 백조가 아니더라도 조금은 밉지 않은 오리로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미운 오리 새끼로 사시는 분들은 가슴 안에 서름이 많아요. 어, 그러면서 제가 자아찾기 하기 전에 어렸을 때부터 꾼 꿈은 무거운 책가방을 들고 발이 이렇게 푹푹 꺼지는, 그러니까 꿈을 꾸면서도 너무 힘들어서 그 무게감이, 그런 꿈을 주기적으로 육 개월에 한 번씩 자주 꿨어요. 그게 뭘까 저는 이제 곰곰이 생각하다가 여러 가지 꿈 해석도 찾아보고 했는데, 자기 자신은 더 잘나고 싶고 더 대단한 사람이 되고 싶은데 현실에서의 자기 상황과 자기의 이상과의 괴리 때문에 어, 그런 꿈을 꿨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음, 만약에 자신이 충분히 노력했는데 괴리가 있는 거는 현실을 어느 정도 인정을 하시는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어떻게 생각하면 저는 노력을 안 해서 그 괴리가 생겼을 수도 있어요. 저는 제 탓이라고 많이 생각을 합니다. 어, 조금 안 풀리시는 분들은 대부분 남 탓을 많이 하세요. 내가 지금 이런 거는 부모가 나를 안 사랑해줘서, 아니면 내 환경이 그래서, 아니면 내가 뭐 결혼을 잘못해서. 근데 문제는 늘 자기에서부터 시작한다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저는 굳건히 믿습니다. 자기 스스로, 그러니까 뭐 아무리 좋은 걸 들어도 자기 스스로가 받아들일 어, 마음의 자세가 안 되면 그거는 어디까지나 덕보, 어, 득보다는 네, 독이 되는 거고요. 내가 내 스스로를 잘 어, 인정하는 거, 나쁜 점도 인정하고 좋은 점도 인정하고 해서 좋은 점은 더 키우시고 나쁜 점은 고치려고 어, 부단히 노력하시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저는 생각합니다. 이 밤에 퇴근하기 전에 <laughs> 혼자서 어, 조용히 생각해 봤습니다. 내일 뵐게요.